자, 190번. 우리 가족이 마을에 운전해 간 어느 날 나는 우리가 재배하는 같은 종류의 상품을 광고하는 큰 종이로 만든 식품 가게의 사인을 집중해서 보았다. 자, 여기에서는 자, 여기 우리가 재배하는 같은 종류의 상품을 광고하는 가게의 사인 이렇게 꾸며 들어가는 구조 부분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기 뒷부분으로 붙여주면 되겠죠. 자, 광고한다. 얘가 동사. 자, 같은 종류의 상품. 여기가 목적어. 그러니까 같은 종류니까 the same types of produce. 농산물, 상품. 여기서는 자, 그 다음에 또다시 우리가 재배하는 이라는 이 표현이 요렇게 또 꾸며야 되겠죠? 근데 재배하다가 동사, 우리가가 주어. 이건 2번이라고 할까? 자, 그러면 여기 우리가 재배하는 이라는 이 표현은 주어가 있으니까 that절로 나타내야 되지만 이 같은 종류의 상품을 광고하는 이 표현은 굳이 that절로 나타낼 필요가 없죠. 주어가 없으니까. 여기는 주어가 있었지만 그러니까 그 뭐뭐하는 ing로 나타내면 되겠어요. 자, 그러니까 광고하는 advertising the same 같은 종류의 상품 the same type of produce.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재배하는 이라는 이 표현 넣어주면 되니까 that we grow.